자, 여기 일 년 만에 만 천삼백칠십육 퍼센트라는 믿기지 않는 수익률로 세계 선물 trading 월드컵에서 신기록을 세우며 우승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일만 달러를 무려 백십만 달러, 즉 한화로 십오억까지 만들었죠. 이 수익률이 말도 안 되는 것 같다고요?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그가 세운 기록은 아직까지도 깨지지 않고 있으며 그의 수익률을 넘는 트레이더는 현재까지도 나오지 않았죠. 그런데 더 놀라운 점은 그의 이런 뛰어난 trading 실력을 고스란히 자신의 딸에게도 전수해 주었는데, 이 딸은 골든글러브와 에미상 등 각종 시상식에서 여우주연상을 수상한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여배우 미셸 윌리엄스로, 그녀 또한 십칠 세의 어린 나이로 자신의 아버지와 같은 대회에 참가해 똑같이 우승을 해버립니다. 이렇게 딸에게까지 엄청난 매매 전략을 전수해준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래리 윌리엄스입니다. 그는 자신의 전략이 너무나도 완벽하다는 걸 알고 있었기에 그 생각을 바탕으로 기술적 지표를 개발하며 책까지 썼는데요. 지금까지도 trading을 시작하는 사람들이 계속 찾을 정도로 오랜 기간 동안 베스트셀러로 자리 잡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매매 전략은 자신의 딸에게는 전수해 주었지만 책에서는 자세하게 나오지 않았던 내용인 변동성 돌파 전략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럼 그가 개발하고 사용한 전략을 바로 알아볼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